다시 이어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에이비 벡터 더하기 에이디 벡터는 지금 결국 에이씨 벡터랑 같은 거 맞지? 근데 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에이피 벡터의 두 배 되는 거 맞아요? 크기가 두 배 되는 거 맞지? 그냥 그 실수배를 배울 텐데 그냥 앞에 이라고 쓰면 돼. 사실 너무 자연스러운 표현이잖아. 그래서 보면 이게 뭔 의미가 있냐 하면 문제에서 보면 시점 종점이 맞춰지는 경우도 있고 시점끼리 맞춰져 있는 경우도 있어. 그럼 시점끼리 맞춰질 때 또 굳이 옮기기보다는 여기서 바로 볼 수 있거든. 그래서 이 끝에 끝에 종점끼리 이어서 중점을 찍으면 요까지 벡터의 두 배 된다 표현하면 문제가 쉽게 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모든 교과서에 보면 이정이 이정이 둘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삼각형을 바로 시점 종점 맞춰서 시점끼리 맞춰서 평행사변 이용해서 표현하는 거, 야도병 삼각형 안에서 얘기할 수 있다는 거 다 표현돼 있어. 어, 그래갖고 둘 다 알아야 되겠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얘들은 지금 맞춰져 있잖아. 얘는 시점 종점 맞춰져 있고 얘는 시점끼리 맞춰져 있는 거 맞지? 근데 뭐 이렇게 될 때도 있죠. 안 맞춰져 있을 때도 있습니다. 안 맞춰져 있을 때는 어떻게 할까? 벡터는 뭐 할 수 있다고? 평행이동할 수도 있지요. 그래갖고 저번에 같다라는 정의도 내렸잖아. 그럼 평행이동하면 돼. 그래갖고 만약에 여기 있는 요 있지? 야를 어디에 맞추는 거야? 이, 이 시점을 야의 종점에 이렇게 맞춰줄게. 그리고 평행이동 시켜야 되겠지. 해서 이렇게 그어주면 이 벡터, 이 벡터 더한 거니까 어떤 벡터가 되겠어? 요 벡터 되는 거 맞아요? 아니면 뭐 두 번째 정의처럼 뭘 맞출 수도 있어? 시점을 맞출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야를 요렇게, 야를 요까지 해서 시점을 이렇게 맞췄어. 그럼 뭘 그려주면 되지? 평행사변형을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평행사변형 그려서 이 대각선이 뭐가 되냐 하면 어, 이게 두 개가 합한 거 되죠. 아니면 뭐 할 수도 있게 시점 시점끼리 맞춘 다음에 종점을 그어서 중점을 찍은 다음 이거에 두 배 되게 가도 됩니다. 그럼 야랑 야랑 어떻게 되겠어요? 빨간 거 두 벡터는 같은 벡터의 합이니까 같은 벡터 되겠지. 평행하고, 아, 어, 평행하고 방향도 같아야 되겠지. 크기도 같은 같은 벡터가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또 알아야 되는 게 뭔가 하면은, 음, 이건 이제 문제 풀 때 많이 쓰이는 겁니다. 얘들 인수분해랑 곱셈 공식이 반대로 가는 거잖아. 맞아? 그래서 원래 이렇게 요렇게 합해져 이렇게 돼 있는 걸 전개하는 게 곱셈 공식이고, 아니면 전개돼 있는 걸 요렇게 곱으로 바꾸는 거, 인수들의 곱으로 바꾸는 게 인수분해하는 거죠. 맞지? 항상 연산에서 이 등호를 기준으로 왔다 갔다 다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강조했던 것 같은데 기억나나요? 옛날에 겨울방학 때 강조했었는데. 그래갖고 이렇게 생각해야 돼. 벡터가 이렇게 하나 주어져 있어. 여기 에이비 벡터라고 있지, 맞지? 그래서 야를 반대로 어떻게 생각할 수도 있냐면 아무 점이나 하나 찍는 거야.
여기 이렇게 찍는 거지. 이걸 내가 C라고 할게. 그러면 이 에이비 벡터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에이씨 벡터 더하기 씨비 벡터 쓸 수 있죠. 에이씨 벡터 더하기 씨비 벡터 같은 거 쓸 수 있는 거 맞지? 맞아? 이게 더 복잡해지는 것 같지만 C가 뭔가 중요한 정점이 돼가지고 이게 문제 푸는데 핵심이 될 수도 있어. C 같은 점이 보통 어떤 건가 하면 원의 중심 같은 점들이야. 문제 안에서 보면. 결국 문제는 어떤 구체적인 도형 안에서 풀게 돼 있거든. 그래서 이 반대 과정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좌우로 다 해야 돼. 이거 돼 있으면 더할 줄도 알아야 되고 한 개 돼 있는 거 덧셈으로 바꿀 수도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뭔가의 연산에 대해서 배우고 나면 항상 연산에 대한 성질을 배우게 돼 있어. 여러분 혹시 수학과 가도 대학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이제 수체계를 새로 만들어내면 그때 아까 얘기했던 간단한 정의를 내리고 연산을 해. 그리고 연산에 대한 성질을 이렇게 알아보게 돼 있어. 그게 맨 이제 문제 푸는데 핵심이 되거든. 그래서 보면 이제 일 번 같은 경우에는 A 벡터가 이렇게 있다고 쳐봐. 그 다음에 B 벡터 이렇게 있습니다. 두 개 더한 벡터는 뭔지 보이지? 여기 있는 A 벡터, B 벡터 더하면 이거 되는 거 맞지? 근데 만약에 B 벡터 더하기 A 벡터를 하고 싶은 거지. 그리고 B 벡터 더하기 A 벡터를 하려면 얘가 지금 앞에 있으니까 맞지? 시점 종점 맞추려면 A 벡터 야평행 이동시켜야 되겠다. 얘 시점을 여기 종점으로 맞춰서 쭉 그어주면 맨 요 벡터잖아. 근데 이 벡터랑 이 벡터랑 어떻게 되겠으면 같은 벡터 되는 거 맞지? 그래서 A 벡터 더하기 B 벡터를 하나, B 벡터 더하기 A 벡터를 하나 같아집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가 성립하는 거야? 교환이 성립되게 돼 있지. 맞아요? 그 다음 한 개 더 갖고 와볼게. 이렇게 C 벡터가 있다고 쳐봐. 그리고 세 개를 더해. 연산이야. 두 개 이상 되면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럼 A 벡터, B 벡터 더하면 내가 한 것처럼 이 팔강, 이 파란 거 나오는 거 맞지? 거기에다가 C 벡터까지 더하면 세 개 더한 건 뭐가 되겠어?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 방금 한 게 여기 왼쪽 계산입니다. A, B 벡터 더하면 이거 되는 거 맞지? 이거랑 이거 더하면 요 빨간 벡터 돼. 그 다음에 얘는 요 A 벡터랑 뭐랑 더하고 됐냐면 B, B 벡터랑 C 벡터 더한 거지. B 벡터, C 벡터 더하면 요 벡터 되는 거 맞아요? 그럼 요 벡터랑 요 벡터 더하면 이거 되는 거 맞지? 이걸 뭐라 하냐면 앞에 먼저 더하든 뒤에 먼저 더하든 뭐 결합해서 먼저 더하든 상관없습니다. 결합 법칙 이렇게 되는 거 맞지? 결합 법칙이 웬만하면 다 성립하는데 안 되는 게 하나 있어. 뒤에 배우는 내적에서는 좀 문제가 되기도 해. 이제 그 다음 나오는 게 이거야. A 벡터랑 영 벡터 더한 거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이제 생각해 보면은 뭔가 하면 갖고 와보자. A 벡터, A 벡터 시점 종점을 줄게. 여기 A라고 여기 B라고 할게. 그럼 A 벡터 더하기 영 벡터는 연산을 통해서 한번 볼까?
는 뭐가 되냐면 지금 A 벡터 내가 에이비 벡터 했잖아. 그럼 영 벡터는 시점 종점 같은 거니까 비비 벡터에도 영 벡터 나오는 거 맞지? 그러면 덧셈에서 비비 없어지잖아. 그럼 에이비 벡터 되니까 그대로 이렇게 A 벡터 이렇게 나오는 거 맞아요? 아니면 영 벡터 더하기 A 벡터도 계산을 굳이 해본다면 어, 야가 A 벡터 에이비 벡터잖아. 그러면 영 벡터는 에이에이 벡터 해도 되는 거 맞지? 그럼 또 에이에이 없어지니까 에이비 벡터 돼서 너랑 딱 A 벡터랑 같지요. 그래서 보면 이게 사실 여러 번 배우지 않았지만 되게 중요한 건데 안 배우더라고. 참 이상한 걸 많이 빼버렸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 봐봐. 야랑 야랑 더하거나 이제 영 벡터를 앞에서 더해도 항상 누구 나오게? 자기 자신 나오잖아. 맞지? 이건 벡터에서 뿐만 숫자에서 그렇잖아. 영이라는 숫자는 누구랑 더해도 항상 그 숫자가 나오게 하는 거 맞지? 그런 걸 항등원이라 그러거든. 근데 안 하지요. 안 하고 있긴 하지만 이거 항등원입니다. 그리고 저번에 어, 이 마이너스 A 벡터는 전에 본 것도 맞지? 근데 야랑 야랑 더하면 그 결국 이렇게 되지. 또 여기서 마찬가지로 연산해볼까? 에이비 벡터 있잖아. 그러니까 A 벡터 더하기 마이너스 A 벡터 해볼게. 그럼 A 벡터 지금 에이비 벡터라 정의 내리면 야는 뭐랑 같게? 비에이 벡터랑 같고 얘랑 얘랑 같으니까 이거 뭐 되게 에이에이 벡터 됩니다. 그럼 이거 영 벡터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근데 아까 내가 뭐랬냐면 항등원이라 그랬어. 항등원이 나오게 해주는 거를 역원이라 그러거든. 그래갖고 야 역원입니다. 숫자에서도 이 더하기 얼마 하면 마이너스 하면 영 나오는 거 맞지? 이게 내가 실수해서 이제 덧셈에 대한 역원, 항등원이거든. 항등원 나오게 하는 게 역원인데, 그래갖고 역원 이렇게 돼서 이 마이너스 A 벡터를 옛날 역벡터로 했었어. 역원을 배울 때는 말이야. 근데 지금은 역원 안 배우니까 이거 안 나오더라고. 근데 또 역함수는 배우잖아. 역함수는 또 역원에서 막 나온 개념이거든. 참 그래갖고 있어야 될 내용을 빼버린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갖고 어떤 새로운 수체계가 이렇게 나오면 그 다음에 연산을 하고 이런 성질을 배우거든. 성질 배울 때 이거 꼭 나옵니다. 여기 한 개 더해서 이제 곱셈까지 간 다음에 분배 법칙까지 해서 맨날 찾는데 이렇게 되면 이렇게 정의 내리는 걸 나중에 체라고 하거든. 차원 얘기할 때 중요한 내용인데 이걸 왜 빼버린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하튼 이 정도는 알고 갑시다. 이렇게 해야지 앞으로 이제 벡터 연산할 때 굳이 이렇게 바로바로 그리지 않아도 야만 보고 계산할 수 있습니다.